네, 오늘 집중 분석에서 살펴볼 품목은 양파입니다. 경락가 확인해 보시죠. 네, 양파 595.3톤 반입됐네요. 어제 들어온 물량은 634.3톤이었고요. 어제보다 물량은 줄었습니다. 한 39톤 정도 감소했네요. 양파 12kg 상품 기준입니다. 평균가 22,036원, 최고가 23,300원, 최저가는 21,100원에 낙찰됐고요. 네, 오늘 22,036원인데 어제는 20,156원을 기록했었습니다. 어제보다 1,880원 더 상승한 평균가를 나타냈습니다. 최근 일주일 동안의 상황을 보니까요. 최고가 기준인데요. 2월 20일부터 오늘까지 보시다시피 그래프는 계속해서 우상향하는 모습이었습니다. 2월 20일 15,200원으로 이 기간 중 가장 낮은 가격을 형성을 했었고요. 그 이후엔 조금씩 올랐다가 23일 기점으로 보시다시피 크게 올라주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오늘 가격 2만 원도 넘어섰고요. 23,300원에 거래가 됐습니다. 네, 지난해 30일과 올해 30일 평균가 비교해 보도록 하죠. 지난해 이맘때 가장 높았던 가격 6,200원대였습니다. 하지만 올해 같은 경우 지난해보다 올해 시세가 더 높게 형성이 되고 있는 상황이고요. 보시다시피 2월 7일 가장 낮았던 가격이 10,000원대였습니다. 지난해보다 차이가 더 한 4,000원 정도나 더 있는 상황이죠. 그리고 올해 같은 경우 7일 기점으로 계속해서 상승하는 흐름 나타내고 있습니다. 특히나 19일 기점으로 더 크게 올라주는 모습을 나타내면서 그 간격은 더 많이 벌어졌고요. 오늘 가격 22,036원, 지난해보다 많이 올랐습니다. 네, 산지별 보겠습니다. 양파 전남 무안군입니다. 20,591원에 거래가 됐습니다. 전남 함평군은 20,434원에 낙찰이 됐고요. 경북 영천시 20,042원입니다. 네, 전체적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무안군이 최고가 25,600원으로 가장 높은 가격을 기록했고요. 평균가는 합천군이 가장 높습니다. 21,367원에 거래됐습니다.
네, 전국 주요 시장 양파 도매가도 이어서 짚어주시죠.
네, 바로 확인해 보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오늘 전국 평균 가격이 29,750원입니다. 어제가 27,000원이었는데요. 오늘 가격 2,750원 더 높은 가격이 되겠습니다. 아까도 뭐 그래프 확인하셨다시피 계속해서 상승하는 흐름을 나타내고 있긴 한데요. 지금 지역별로 봤을 때 서울이 32,000원, 부산이 3만 원, 대구 28,000원, 대전은 29,000원을 기록했습니다. 어제와 비교했을 때 보시다시피 1,000원에서 또 대구는 5,000원까지도 전체적으로 상승 흐름을 나타냈고요. 자, 평년과도 또 비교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평년 전국 평균 20,483원입니다. 역시 오늘 가격이 9,267원 더 오른 가격이 되겠고요. 평년과 비교했을 때 다른 지역들도 역시나 상승한 흐름입니다. 보시면 서울이 가장 많이 올랐네요. 10,400원 올랐고요. 다른 지역들도 역시 7,000원 이상 다 오른 상황입니다. 자, 그럼 계속해서 가락동 농산물 도매시장 연결해서 현장 분위기도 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경화 팜캐스터 전해주시죠.
네, 여기는 가락동입니다. 계속해서요, 우리 몸에 좋은 양파 소식 준비했습니다. 우리 경매사님 바로 모셨거든요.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유현덕 경매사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경매사님 딱 표정을 보니까요. 나 요즘 너무 바빠, 너무 힘들어 이런 표정이에요.
예, 워낙 양파가 경매가 잘 되다 보니까 제가 기분도 좋긴 한데 많이 바쁘기도 하고 좀 힘든 부분도 있네요. 네.
네. 아니, 경매가 잘 되는데 표정이 왜 이렇게 목소리 힘이 없어요?
이게 좀 물량 유치를 해야 되는데 좀 고단가 시세가 형성되다 보니까 약간 좀 힘든 부분이 있어서 조금 그렇습니다.
네.
<laughs>
뭐 경매가 안 돼도 힘들어, 잘 돼도 힘들어, 뭐 상황은 뭐 비슷합니다.
네. 네네.
자, 하지만요, 우리 앞서서 감자 경매사님이요, 우리 양파 경매사님 딱 소개를 해주셨는데 양파 시세 지금 너무 좋다라고 먼저 힌트를 주셨거든요.
네네네.
네, 경매 어떻게 좀 분위기 좋았죠?
예, 아무래도 지금 중매인들 워낙 이제 소비가 잘 되다 보니까 매기가 굉장히 활발한 상태고요. 반입량이 적다 보니까 좀 물건들이 좀 부족한 상태가 좀 형성이 되고 있습니다.
물건이 부족해요? 사실 경매사님, 우리가 작년에 지금 뭐 현재 가락동으로 반입되는 우리네 양파들이 이제 지난해 9월 정도에 예, 다 들어갔던 양파들이잖아요.
네. 네네. 네네.
와, 우리 뭐 작년 사실 생각하면은 양파 아우 너무 시세 안 좋았어요. 너무 안 좋아서 저 역시도 가락동에서 양파 좀 많이 사랑해 주세요 하고 정말 많이 외쳤던 것 같고요.
네네.
생양파 얼마나 먹었어요, 제가요.
맞습니다.
네.
작년에 좀 홍보를 하려고 노력도 많이들 하셨죠. 네.
네, 소비 촉진을 위해서 생양파도 먹었는데 그렇게 뭐 효과는 없었다고 하긴 하더라고요.
<laughs> 예.
저만 매웠지. 근데 그렇게 애를 태웠던 우리네 양파가요. 이게 웬일입니까? 지금 뭐 재고량은 뭐 찾아볼 수도 없고요.
네네.
중도매인들 참여율도 좀 꽤 높은 상황이라고 해요.
네, 아무래도 이제 물건이 부족하다 보니까 참여율이 굉장히 좋은 상태고 거의 뭐 빠지지 않고 나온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네.
변호사님, 작년과 다르게 올해 이런 온도 차이가 이렇게 확연하게 나는 이유는 어떤 이유 때문일까요?
네. 아무래도 이제 저장 초기에 이제 그 출하량이 굉장히 급증할 거라 예상들을 하셔갖고 그 초반에 수출로 물량들을 많이 뺀 것과 조기 출하를 하신 부분들이 많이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지금에 와서 좀 재고량이 부족한 부분이 있고 현재 좀 외부적인 요인으로 인해서 소비들이 좀 잘 이루어지다 보니까 현 상황에 좀 시세가 많이 오른 상태죠.
네. 지금 뭐 먼저 이제 사실 국내 양파가 양이 늘어나면서 뭐 작년에 좀 수출도 많이 했고요.
네네.
예, 양파 수출량도 좀 꽤 많이 늘어났고 거기에다가 지금 짚어주신 대로 소비가 잘 된다고 하셨잖아요.
네네.
근데 뭐 제가 오늘도 점심시간에 좀 식당을 좀 갔는데 사람이 없었어요.
네.
또 어떤 소비가 잘 된다는 걸까요?
네네.
네.
이게 지금 그 코로나 사태 때문에 뭐 대부분 밖에 나가지 않으시고 이제 대부분 집 안에서 생활을 하시거나 인터넷으로 뭐 주문해서 이제 필수품들을 다 사용을 하시기 때문에 그 동네 중소형 마트에서 워낙 지금 장사들이 좀 잘 되는 상황으로 보고 있어요. 그리고 약간은 또 좀 불안 심리 때문에 사재기를 하는 그런 성향도 약간씩은 있고요. 그러다 보니까 현재 좀 재고가 많이 부족한 상태입니다.
아, 그래요?
네.
그러니까 뭐 주변에 이제 뭐 인근 식당들은 좀 장사가 안 된다 안 된다 하지만 오히려 가정 소비는 지금 몇 배 늘어난 상황이라고 합니다.
네네. 네네.
자, 그에 따라서 이 양파의 양이 조금 부족하게 반입된 상황인 것 같은데요.
네네.
오늘 양부터 좀 체크를 해볼게요. 네.
네, 오늘 반입된 양은 차량으로는 35대 정도 반입이 됐고요. 물량으로는 590톤 정도가 반입이 됐습니다. 지난주와 비교했을 때는 비슷한 반입량인데 작년과 비교하면 한 3분의 2 정도 수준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작년보다 뭐 작년은 사실 뭐 워낙 양파의 양이 좀 많이 늘어났던 해이기도 하고요.
네.
동기간 대비 작년에 지금 뭐 오늘 반입된 양 보면은 한 3분의 2 수준인데 경매사님 어때요?
네네.
이렇게 좀 양파가 좀 감소한데 가장 큰 이유를 어떤 부분으로 꼽고 계세요?
네, 일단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초반에 출하 초기에 좀 물량들이 많이 소진된 부분이랑 지금 원래 현재는 이 시기에 중국산 양파가 들어왔어야 되는데 현재 중국 사태 때문에 반입이 안 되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 부분이 이제 같이 엮이다 보니까 지금 현재는 반입량이 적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그러면은 지금 뭐 중국산 양파가 지금 반입이 거의 좀 안 되는 상황이잖아요.
네네.
그러다 보니까 이 국내산 양파에 대한 소비가 좀 늘어나게 되고요.
네네.
자, 이러다 보니까 뭐 이건 어떻게 생각해야 될까요? 농민들에게 있어서는 지금 뭐 희소식일까요?
이게 출하하시는 분들한테는 시세가 이제 지속적으로 상승을 하다 보니까 굉장히 좋은 소식이긴 한데 또 이제 소비하시는 소비자들 입장에서는 좀 안타까운 또 상황이기도 하죠. 아무래도 시세가 올라가다 보니까요.
네.
네.
맞습니다. 뭐 시세 부분을 좀 짚어봐야 될 것 같은데 좀 어디까지 지금 상승을 했는지 좀 일단 궁금해집니다.
네네.
오늘 거래가부터 좀 짚어주세요.
네.
네.
예, 15kg 5줄 특품 기준으로는 2만 원대 내외의 시세가 형성이 됐고요. 그다음에 12kg 6줄은 2만 1,000원대 내외의 시세가 형성이 됐습니다.
와, 원래 좀 큰 양파들이 좀 사랑을 많이 받았었는데 지금 12kg이 또 시세가 좀 더 좋은 흐름이에요.
네. 네네. 네네.
12kg이 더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거고요, 지금 현재는요?
네네. 아무래도 이제 출하되는 비중이 굵은 양파에 비해서 좀 많이 감소한 부분이 있고, 그 다음에 중소형 마트에서 좀 선호를 하는 크기이다 보니까 현재 이제 중소형 마트 장사들이 잘 되기 때문에 그 부분에 있어서 좀 시세들이 많이 올랐죠.
네. 작년 시세 비교하자면은 지금 현재 12kg에 지금 21,000원이요?
네. 네네.
이게 지금 최고가인 거죠?
이거보다 이제 더 나오는 것도 있는데 평균적으로 21,000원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평균 시세 21,000원인데 지난해 시세하고 비교하자면 정말 많이 올랐어요.
예. 예.
네.
작년 이제 키로 단가를 보시면은 500원에서 600원대 정도 형성이 됐었는데 현재는 1,600원에서 1,700원대로 약 3배 정도 상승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맞아요.
3배 정도 상승한 시세입니다. 가장 중요한 건요, 지금 재고량 자체를 찾아볼 수가 없고요. 워낙 구매력이 좋기 때문에 앞으로에 대한 전망도 더 지금 상승 여지가 있는 상황인 거고요.
네네. 네. 아무래도 향후 이제 3월 초순까지도 중국산 양파는 반입이 안 될 거로 예상이 되고요. 그리고 현재 뭐 재고량이 계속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많이 감소한 부분이 있기 때문에 뭐 물량이 늘어날 그 조짐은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시세가 지속적으로 상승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네. 아유, 우리 경매사님 작년 인터뷰할 때 시세 안 나올 때는 또 너무 시세가 안 나와서 안 나가서 그냥 표정이 좀 안 좋았는데 지금 또 물량이 없다 보니까 그에 따른 고충이 더 있는 것 같아요.
네네. 예, 아무래도 이제 중도매인 수요에 맞춰서 반입량을 좀 조절을 해줘야 되는데 이게 수집이 좀 굉장히 힘든 상황이다 보니까요. 현지에서 이제 현지가가 뭐 경매가보다 더 높은 상황이 나오기도 하다 보니까 이게 물량 받기가 쉽지가 않네요, 지금. 네.
네. 품질을 볼게요. 지금 뭐 시세는 좋은 흐름인데 워낙 뭐 이제 지난해 이어진 저장 양파들이기 때문에 품질은 뭐 안 봐도 양호한 흐름일 것 같아요.
네.
네, 작년에 워낙 좋았잖아요.
네네.
좀 보여주세요, 양파 좀.
네네.
예.
이게 지금 이게 12kg 6줄 가장 많이 나가는 이제 크게 양파고요.
네네.
현재는 아무래도 이제 저장 시기가 오래되다 보니까 그 좋은 양파와 안 좋은 양파의 그 차이가 좀 굉장히 심하게 나는 상황이에요. 이제 냉해라든지 병충해를 이제 뭐 곰팡이 등이 안 섞여 있는 양파들은 더 고단가의 시세가 형성이 되고 있고, 아니면 그 외엔 좀 평균적인 시세가 형성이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하지만 지금 한눈에 봐도 큰 무리 없이 지금 양파는 반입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네. 네.
자, 뭐 사실 산지에서는요, 지난해 흐름하고 비교했을 때 지금 현 시세는 좀 흡족할 수도 있다 싶겠지만 사실 우리 농민들은 지난해 이미 다 판매가 된 상황이잖아요.
네네. 네네. 그렇죠.
네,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출하 전략도 좋고요. 지금 현재 산지에 가장 도움되는 정보 좀 함께 좀 전해주세요.
예, 뭐 아무래도 뭐 다들 예상들은 하고 계시겠지만 시세들이 뭐 상승할 수 있는 여건들은 좀 많이 있긴 합니다. 그런데 언제든 뭐 변수가 있을 수도 있으니까 뭐 저희 입장에서는 꾸준하게 출하를 해주시는 게 가장 좋다고 생각이 되고요. 좀 여러 가지 염두에 두셔갖고 출하 전략을 짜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경매사님 짚어주신 대로요. 앞으로 양파에 대한 상승 여지는 충분히 있습니다. 하지만 꾸준히 출하해 주시기 바랍니다. 왜냐하면 이게 너무 저장을 오래 하다 보면은 품질이 다소 이제 저하가 되잖아요.
네네.
그러면 고스란히 또 시세 영향을 받게 되는 게 사실입니다. 아무쪼록 지금 현재 우리 양파들 잘 선별해서 가락동을 올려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이상 양파에 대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네, 그래도 뭐 상승할 여지가 있다 이렇게 얘기를 들으니까 좀 나은 것 같습니다.
네.
자, 이제 2월도 뭐 막바지가 됐습니다. 이번 달 양파 출하량은 어땠는지 이 부분도 좀 살펴봐야 할 것 같고요. 또 시세는 좀 지난해와 비교했을 때 어떤 상황이었을까요?
네, 2월 평균 반입량은 일평균 한 640톤이네요.
자, 평균 시세는 1,000원 이상으로 지난해 동월 대비 60% 이상 크게 상승했습니다.
네, 지난해 같은 경우는 사실 저희가 양파 가격 이야기할 때마다 정말 좀 분위기가 안 좋았던 그런 한 해였는데 그래도 뭐 평균 시세가 60% 이상 상승했다니까 좀 다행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렇습니다. 네.
상승 흐름을 올 한 해 좀 쭉 이어갔으면 좋겠는데요. 2020년산 재배 면적은 지금 어떻게 전망되고 있나요?
네, 2020년산 추정 재배 면적은요, 약 한 17,300헥타르로 전년 대비 20%, 평년 대비 15% 감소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품종별로는요, 조생종이 약 2,600헥타르로 전년 대비 10% 감소할 것으로 보이고요. 자, 중만생종이 약 14,700헥타르로 전년 대비 20% 감소할 것으로 보입니다.
네.
아무래도 지난 시세가 좋지 못하다 보니까 전반적으로 좀 2020년산 양파 재배 면적은 좀 감소할 것이다 이런 전망이 나오는 것 같은데요. 자, 현재 2020년산 양파 생육 상황은 좀 괜찮습니까?
양파 생육은요, 따뜻한 지난 겨울 기온으로 평년에 비해 좀 빠른 편이고요.
예.
네.
자, 일부 포전에서 노균병이 발생을 하고 있으나 평년 수준의 발병률을 보이고 있어서 생산량에는 지장 없을 것으로 사료됩니다.
네. 자, 이번에 수출에 대해서도 좀 살펴봐야겠습니다. 지난해 양파 수출량은 어느 정도 됐었고 또 올해는 어느 정도의 수출량을 좀 전망할 수 있을까요?
예. 지난해 양파 수출량은 역대 최고로 한 5만 톤가량 수출이 됐고요. 올해 수출은 양파의 수급 상황을 고려해 봐야 되겠지만요, 아마 지난해보다 감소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하지만 향후 과잉 생산에 대비해서 올해에도 수출 물량 및 수출 국가는 지속적으로 확대해 나갈 계획입니다.
예.
네, 아무래도 양파 수출량과 수출국이 확대되면 농가 소득에도 큰 도움이 될 테니까요.
네.
네, 계속해서 좀 증가를 했으면 하고요. 농가 소득에 도움이 되는 것 중에 하나가 또 소비를 빼놓을 수 없을 것 같습니다. 사실 지금 좀 좋은 상황은 아닌데요. 그래도 소비 동향이 최근 좀 어떤 상황이었나요?
최근 소비자들의 건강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면서 양파 소비량은 꾸준히 증가하고 있는 추세입니다. 자, 2010년도에 들어서 한 28kg를 1인당 소비했다면요, 현재는 한 2년간 아주 크게 증가해서 31kg 내로 소비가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네, 뭐 지금 살짝 말씀을 해주셨지만 이 가구 소비자 조사 결과로 지난해 양파 소비 경향도 파악됐다고 하던데요. 좀 어떤 내용이 나왔었나요?
작년 이제 농촌경제연구원이 12월에 작성한 자료인데요. 자, 2019년 양파를 소비한 내용을 보면 전년 대비 줄었다고 응답한 소비자는 15%에 불과했고요. 늘었다는 소비자가 45%로 나타났습니다.
네.
소비량 증가 원인으로 볼 때는 건강 미용에 좋다고 해서 한 41%가 가장 많았고요. 작년에 원체 쌌으니까 39% 정도가 가격이 저렴해서 많이 구입했다는 내용이 있습니다.
예.
그 외에 이제 양파의 품질이 좋아서도 있었고 외식 소비가 줄어서도 있었다는 내용도 있습니다.
네.
네, 역시나 건강이나 미용에 좋아서 구매한다는 게 가장 높네요.
네.
네. <laughs> 자, 지난해 양파 소비 경향으로 양파 상황과 소비 문화까지 좀 파악해 볼 수 있었는데 사실 지난해도 그렇고요. 지금 양파 시세 불안정성이 계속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지금 뭐 농가소득 안정을 위한 다양한 대책들도 나오고 있는 상황이긴 한데 최근 당진시에서는 양파 재배 농업인 월급제 신청을 또 받고 있다고 하던데요. 어떤 내용인가요?
농업인 월급제는요, 농가 소득이 이제 가을 수확기에 편중되어 있습니다. 규칙적으로 수입이 없는 농가에 수확 대금의 일정 부분을 월급처럼 나누어서 매월 선지급해주는 제도입니다. 지금 이제 당진시에서 하고 있는데 대상은 당진시에 주민등록을 두고 관할 지역 농협과 수매약정을 체결한 양파 재배 농업인이며 대상자로 선정되면요, 농협의 수매 자금 중 70%를 월별로 나누어 선지급받게 되는 제도입니다.
네, 아무래도 뭐 농업인들이 월급을 받는다는 이 개념 자체가 사실 굉장히 좀 생소한 개념이긴 한데요.
그렇죠.
그래도 뭐 규칙적인 소득을 원하시는 농업인들은 이 제도를 좀 잘 활용하시면 그리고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다가오는 3월 양파 반입량과 시세 지금 어떻게 전망하시나요?
3월 시장 반입량은 19년산 저장 양파가 부패율이 많이 증가되어 있는 상태로 재고 감소가 우려됩니다.
네.
그 영향으로 이제 평년보다 크게 감소될 것으로 전망이 되고요.
예.
자, 시세는 수입 양파의 아마 반입 동향에 따라 변동도 있겠지만은 지금 상황으로서는 강보합세를 아마 유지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예.
그렇군요. 뭐 아까 뭐 소비 얘기를 좀 나눴을 때 양파 같은 경우는 최근 좀 증가하고 있는 추세다 이렇게 전망을 해주시긴 했는데 사실 지금 전체적으로 농산물들이 코로나19로 인해서 소비가 위축되면서 사실 좋지 않은 현상들이 나오고 있는 상황이긴 합니다. 이럴 때일수록 저희가 계속해서 뭐 말씀을 드리지만 소비자분들이 좀 도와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많이 드셔주시는 것이 가장 농민들에게도 도움이 되는 부분이니까요.
네.
꼭 많이 섭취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양파에 대해서 살펴봤고요. 이어서 소매가 시황도 확인해 보겠습니다.